달성. 자전거 4관왕 달성. 55개 메달을 획득한 전국체육대회 역대 최대 기록 달성까지 49개 종목 참가 선수들의 땀과 노력으로 만든
주셨습니다. 임종식 경상북도 교육감님 소개드립니다. 이어서 도민과 소통하고 민의를 적극 대변하는 경상북도의회 교육위원회 윤성호 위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예, 체육건강과 과장님으로 역임하셨 강전자고등학교 양재영 교장 선생님 소개드립니다. 소개드립니다. 마지막 전국체전을 못 보고 가셨어요. 못 보고 가셨는데 박종진 교장 선생님. 이 세 분이 지금 역임하고 계십니다. 3회 연속 3회의 수문공 교육지원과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전국체전에 아낌없이 후원과 지원을 해주셨는 경북체육회 대신해서 경북체육회 김흥상 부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이상으로 104회 전국체육대회.
4회 경과보고. 지난 10월 13일부터 19일까지 전라남도에서 개최된 제104회 전국체육대회 3회 연속 종합 3위의 위업을 달성한 경북교육청 고등부 선수단의 대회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선수단은 43개 종목에 76개 기업, 임원 104명, 선수 554명, 총 658명이 참가하여 육상에서 부별 한국 신기록 2개, 사격에서 대회 신기록 1개, 수영 다이빙에서 5관
는 인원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거 제외하면 1등이죠. 1등인데 지금 우리 1등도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우리 육상 부분에서는 경북이 1등하고 있잖아요. 참 어려운 일인데 1등하고 있고, 경북의 우리 직업교육 기능경기대회 같으면 우리 학생들이 6년 연속 전국을 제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시도 아이들이 경북의 특성화고등학교 많이 오고, 내년부터는 해외 우수 유학생도 우리 특성화고등학교로 옵니다. 체육도 아마 그렇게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지금 체육도 타시도에서 경북에 운동하러 많이 오고 있습니다. 경북에 우수한 지도자가 있고 또 경북에 여러 가지 여건들이 인프라가 잘
하고 하나하나 챙기는 교육위원장 윤성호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런 좋은 장소에서 좋은 또 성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너무나 기쁘고 좋습니다. 이제까지 참 고생하신 분들도 많이 있어요. 물론 임종식 교육
육상 호환 던지기 여고부 31년 만에 달성한 한국 신기록. 육상 호환 던지기 남고부 한국 신기록 달성. 공기소총 여고 대회 신기록 달성. 수영 다이빙 5관왕 달성. 자전거 4관왕 달성. 55개 메달을 획득한 경북체육고의 역대 최다 기록 달성.
판 경북체고 사격 팀 학생들입니다. 이어서 육상 종목입니다. 박혜민 학생, 이번 대회 육상 2관왕을 차지한 박혜민 학생입니다. 이어서 서범수 학생, 네, 장학증서가 전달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마찬가지 육상의 장성희 학생, 네, 장학증서.
네, 촬영하겠습니다. 정면 봐주십시오. 네, 파이팅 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해단식에 기념 촬영까지 모두 잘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뒤쪽에 지금 만찬 뷔페를 지금 음식을 준비하고.